난소에서 발생하는 경계성 종양을 암으로 인정해라.
안녕하세요. 뉴스포트 보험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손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손해사정사 한상훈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성분이라면 반드시 매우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이 방송 하나로 보험금이 굉장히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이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양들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 종양들, 악성일 경우에는 C코드로 가서 보험사에서 암 진단비를 지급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유사암, 상피내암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보험금이 굉장히 작아요. 그런데 악성이냐 그렇지 않냐의 중간에 있는 암 같은 경우에 경계성 종양 코드를 지급합니다. 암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 있는데 과거에 가입했던 암보험에는 경계성 종양이 소액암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소액암으로 들어가 있는 보험인 경우에도 지금 이 경계성 종양에 걸렸으면 보험금을 일반 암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고 산부인과 의사분들도 이 내용을 몰라서 암 코드를 제대로 작성해 주지 않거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모든 분들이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고, 아, 내가 정말 이 영상을 보고 문제가 있나 없나를 보시려면 난소에 대한 수술을 하시고 종양을 제거하시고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되시면은 조직검사 결과지가 나와요.
네.
그러면 그 조직검사 결과지를 본인들이 좀 보셔야 되는데, 그 조직검사 결과지를 다 볼 필요는 없고 딱 진단 그 부분만 봤을 때 borderline tumor, 즉 경계성 종양이다 라는 이제 문구가 있으면 자기는 이제 분쟁 대상이다 라고 인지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가 당신은 암입니다, 당신은 뭐 양성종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는데, 우리가 보험약관을 살펴보면 그 종양에 대한 평가는 임상의사가 아니라 해부병리 또는 임상병리 전문의사의 현미경적 소견을 따라서 종양을 분류하겠다라고 되어 있다 보니까 조직검사 결과값이 제일 중요한 거고, borderline tumor라는 것은 직역하면 경계성 종양이라는 얘기인데 일반암 대비 10에서 20%에 해당되는 소액의 보험금만 받으시면 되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경계성 종양이 일반암으로 인정돼서 다 받을 수 있는 거냐 라고 하면 이거는 행정적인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지금 얘기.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진단명의 진단 코드라고 하죠. 그래서 이 한국 표준질병 사인분류는 통계청에서 발행을 하고, 그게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또는 의료 환경의 변화에 맞게 또는 의료 장비의 발달에 맞게 개정하는 작업을 거치죠.
해왔죠. 네.
현재 8차 개정까지 이루어진 거고, 그 8차 개정이 2021년도 1월에 시행이 됐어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이제 의사분들이 진단명을 부여할 때 예전 기준이 아니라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8차 기준으로 진단명을 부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경계성 종양 말고 난소에서 발생하는 경계성 종양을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에서는 암으로 인정해라.
8차에서는 그러니까 지난해 1월부터는 난소에서 발생한 경계성 종양은 암이다 라고 구분해라 라고 나온 거죠.
8차부터는, 그렇죠. 8차부터는, 그렇죠. 종양을 암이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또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이건 암이니까 암 코드를 해라 이렇게 지침이 나온 게 아니고요.
아,
이걸 이해하시려면 뭘 아셔야 되냐면 종양의 행동 양식, 즉 종양의 형태 분류 코드, 이걸 아셔야 되는데, 우리가 많은 분들이 무슨 코드 코드 하면은 진단명, 진단 코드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병리과 기준으로 암보험금은 평가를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병리학적인 코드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종양의 형태 분류라는 것이 종양에 대해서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그 이름이 네 글자인데 1, 2, 3, 4라는 종양이 있는데 이 종양이 양성이면 슬래시 0이 되는 거예요.
네.
이 종양이 경계성 종양이면 슬래시 1이 되는 거고, 이 종양이 제자리암이면 슬래시 2, 악성 종양이면 슬래시 3, 전이암이면 슬래시 6, 원발 부위를 알 수 없는 전이암이면 슬래시 9로 1, 2, 3, 4라는 거는 이 종양의 이름이고, 이 종양이 쉽게 말하면 좋은 애냐 나쁜 애냐를 평가하는 거는 슬래시 D짜리를 보면 돼요.
네. 음.
그래서 병리과에서 종양에 대한 진단을 내릴 때 이렇게 진단 형태 분류를 부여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 형태 분류 코드를 슬래시 1이라는 걸 슬래시 3으로 간주해라.
음.
이 지침이 나온 거죠. 코드는 의사가 알아서 부여하고 이 종양의 병리학적 성질을 경계성 종양인 거를 3으로 바꿔라.
악성으로 바꿔라.
악성으로 바꿔라. 그러면 의사가 이걸 따라도 되고 안 따라도 되거든요. 산부인과 의사는.
음.
근데 보험에서는 산부인과 의사보다 누가 중요해요? 병리과 의사가 중요하잖아요.
그쵸, 의사가 중요하죠.
그러면 이 코드가 변경된 것보다 형태 분류가 변경된 게 더 중요한 게 되는 거죠.
결국 의사가 어떻게 이 암에 대한 행동 양식을 부여했냐에 따라서 보험금이 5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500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산부인과에서도 조직검사 결과값에 borderline tumor라고 나왔으면 경계성 종양이네 이렇게 보고 있을 거예요.
예. 네.
그리고 그 현미경으로 그 세포를 본 의사도 경계성 종양이니까 borderline tumor라고 했겠죠. 암이면 carcinoma라고 악성이라고 표기를 했을 거고요.
네.
다 경계성인데 어떻게 일반암을 받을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행정지침이 바뀐 거죠.
네.
행정적으로 이 종양은 이제 암이야.
음.
이 종양의 행동 양식은 이제 경계성이 아니야. 병리학자가 경계성이라 하더라도 난소에서 나온 경계성은 악성도가 높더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통계청은. 죽는 사람도 생기고 재발하는 사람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거는 악성이야. 병리학자들이 경계성이라고 보고 있는 이 종양을 우리가 쭉 추적 관찰해 왔더니 이건 악성으로 간주해도 돼 라는 의견이 아닌가라는 제 개인적인 사견인 거죠.
음.
그러니까 즉 행정적인 지침을 임상의사나 병리학자가 따를 거냐 이게 지금 이 건에 대해서 쟁점인 거고요. 행정적인 지침은 무수히 변경이 되니까요.
그러면 저는 기자 입장에서 궁금한 게 2021년 1월부터 8차 KCD, 그러니까 한국표준사인분류표가 바뀌었는데, 그럼 2001년 이전에 가입한 암보험 같은 경우도 이 8차 사인분류표에 포함이 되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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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가능합니다. 왜 가능하냐면 약관을 아무리 뒤져봐도 그런 조항은 없을 거예요. 지금 궁금해 하시는 그런 조항은 없어요. 약관 어디에도 없고, 어떤 부분이냐면 약관 말고 약관 뒤에 별표를 보셔야 돼요.
네.
그 별표에 보면 악성종양 분류표, 뭐 경계성종양 분류표 뭐 해가지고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가 쭉 나열이 돼 있잖아요. 그 나열돼 있는 곳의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변경된 기준을 포함한다고 돼 있는 약관이 있고요.
네.
변경된 기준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변경된 시점의 기준으로 종양을 평가하겠다라고 하는 약관이 있고, 그러면 내가 지금 진단받은 시점이 KCD 8차면 내가 7차 때 가입한 사람이라도 8차 걸 따르게 돼 있으니까 경계성 종양인 사람도 악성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는 거고, 보험약관이 변경된 기준을 포함한다라고 돼 있으면 나는 7차인데 8차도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7차 플러스 8차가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그 사람도 가능한 거죠.
한 거죠.
그러니까 보험가입 시점이 내가 8차가 2021년도 1월이다. 근데 나는 그 전에 가입했으니까 안 되겠네. 그리고 나는 또 D코드를 받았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대신 보험사고, 즉 종양을 적출해서 조직검사 결과값이 나온 날이 21년도 1월 1일 이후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보험사고 일자 기준으로 평가를 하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borderline tumor라고 진단받은 시점이 21년도 1월 1일 이후라면 분쟁을 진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이 3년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21년 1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3년이 안 됐으니까 만약에 난소에 있는 경계성 종양 진단으로 소액암, 유사암 진단금을 받은 분들은 다시 한번 청구해서 보험금을 더 받을 수 있는 거군요.
쓰니까, 그렇죠. 만 받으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요.
네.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조직검사를 보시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겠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자신이 암인지 경계성 종양인지를 누구한테 들을까요? 그렇죠.
의사한테 듣겠죠.
산부인과 의사죠.
네.
그러니까 암보험 심사의 맹점이 여기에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암보험 심사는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게 병리과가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병리과가 진료를 하나요? 진료를 안 하죠.
진료는 안 하죠. 예.
병리과는 말 그대로 영상의학과나 병리과는 진료를 보조하는 과죠.
네.
그러니까 환자를 진료 보는 건 의사란 말이죠.
네.
그러면 그 의사가 이런 행정 지침의 변화에 빠삭해서 아, 이런 것도 이제 암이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거 따라서 환자분이 좀 혜택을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C코드를 부여를 해줘요. C코드가 부여되면 C56 난소암이 코딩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C56이라고 했으니까 암입니다 라는 설명을 들었으니 환자는 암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네.
그러면 청구했는데 갑자기 보험회사에서 소액의 보험금만 줘. 아니면 막 보험조사자가 나온대. 그러면 이거 내가 뭔가 이상하네? 청구건이 무언가 문제가 생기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자연스럽게 저희 같은 사람들을 찾아보고 설계사님하고 상담도 해보고 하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침에 빠삭하지 않거나 진단은 의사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의사가 D39.1 난소의 행동양식 불명 이 코드를 부여해버리면 의사가 암 아닙니다라는 설명도 환자가 들었을 거고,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D코드 나온 걸 악성암으로 자기네들이 챙겨주지 않거든요.
그쵸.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의사도 암 아니라고 그랬고 대신 악성도가 좀 높으니까 조심하라 그랬고, 보험회사에서도 돈이 얼추 조금 나왔고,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냥 조용히 이제 청구권이 넘어가 버리고 자기 암 진단비가 이제 잠들어 있는 건데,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청구권이 3년이란 말이에요.
넘어가는 거죠. 네. 네.
3년이 지나면 그때 돼서 알아서 내가 너네 이거 잘못 준 거잖아 지적해도 그럼 그때 돼서 청구를 했었어야지 왜 이제 와서? 이제 이렇게 또 소멸시효에 대한 문제가 또다시 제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나오는 거죠. 만약에 요번에 21년 1월에 8차 KCD가 바뀌면서 과거보다 사실은 이제 보험금을 덜 받게 되는 그런 질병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럴 경우에 청구했을 때 보험사는 보험금을 조금 주나요?
난소가 아니라 이제 다른 그렇게 문제되는 종양들이 있죠.
네. 예.
그런 문제되는 종양들을 비유로 해서 설명드리면 더 좋을 텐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이 난소의 경계성 종양은 행동양식이 변경되면서 소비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득을 보는, 그렇죠, 상황인 거죠.
그쵸. 이득을 보는 거죠.
원래는 경계성 종양인데 악성으로 취급받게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이득을 보는 상황인데, 반대로 그러면은 옛날 기준으로는 나는 암인데 이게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뭐 장비도 발달하니까 이거는 경계성으로 바꿔야 되겠다 라고 해서 행정지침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나는 이제 설명을 듣기로는 경계성 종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시점으로는, 근데 내가 가입한 시점에서는 이 종양을 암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그쵸. 과거의 그 행정 지침이 행정이 훨씬 더 나한테 유리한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기준으로는 내가 보험을 가입한 시점이 기준이에요. 기준이고, 아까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포함한다, 따른다.
네.
그렇죠. 별표에 그 질병도 포함한다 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내가 가입한 시기 플러스 변경된 시점의 질병까지 포함한다는 개념으로 해석이 될 수 있으니까, 내가 가입한 시점에서 악성 종양으로 분류됐고 현재의 시점에서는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된 거라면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는 악성 종양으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대신 이 기준을 따른다, 빠른다, 변경된 기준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보험사고 발생 시점 기준으로도 경계성 종양이고, 내가 가입한 시기가 악성일지라도 따른다고 했고 변경된 기준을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보험사고 발생 시점 기준으로 보는 게 맞다.
그쵸? 8차를 따른다. 예. 개정된 거를 따른다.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보셔야 돼요. 종양을 평가할 때는 보험사고 발생 시점 기준, 즉 지금 내가 치료받는 시점 기준과 내가 보험을 가입한 시점 기준, 이렇게 두 가지로 놓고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뒤에 별표 양식에 봤을 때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는지 따른다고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그 종양을 다시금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존재한다.
예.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여성분들은 난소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특히 난소암 발병률이 높은 암종이라고 알고 있는데, 만약에 2021년 1월 이후에 난소에서 질환이 발생해서 경계성 종양 코드를 받았다라고 할 경우에 어떻게 받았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만약 경계성 종양이라면 연락을 한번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